안녕하세요. 생명나무의 황하민 형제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고 간증하도록 권면해 주시고 기회를 주신 담임 목사님께도 주 안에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최근 제가 형제들과 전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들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성도님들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지나고 이제 다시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될 때쯤 신학생인 이정호 형제와 김기영 형제와 교제하면서 두 형제들이 주중에 때때로 나가서 시간을 내서 복음을 전하고 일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영혼들을 구원받게 한다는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의 심정은 솔직히 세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너무나 놀랍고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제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낯선 사람과 길에서 마주쳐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매우 조심스럽고 어려운 시기인데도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받게 한다는 것이 너무나 신기했고 대단하다고 생각됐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하지 못했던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고 두 형제에게 본이 되지 못했던 것이 미안했습니다. 역시 신앙의 길이는 믿음의 깊이와 별로 관계가 없다는 말이 맞다고 느껴졌습니다. 나도 구원받은 지 오래되었고 나름 성경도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였으나 행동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지 않는 나의 믿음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고 믿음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영혼들을 구령하는 두 형제를 보며 스스로가 부끄럽고 본이 되지 못했던 것이 미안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몇 명에게 복음을 전했는지 돌이켜보면 사실 주일학교 교사라서 어, 주일학교 학생들이나 새로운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긴 했었지만 그것은 교회에서 너무나 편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상황들이었고 밖에 나가서 길에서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것은 최근 몇 년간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형제를 보며 참 스스로 부끄럽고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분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최대한 격려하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일이라도 오후 예배 후에 같이 기도하고 정호 형제, 기영 형제, 강현 형제, 영광 형제와 전도를 나가기 시작하였습니다. 복음 전하는 형제들의 모습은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형제들이 중고등 학생들 여럿에게 진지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그 학생들 입장에서는 별로 듣고 싶지 않고 믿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세 명의 학생이 복음을 듣고 나서는 믿고 싶지 않다고 두 명의 학생이 가겠다고 하였는데 한 명은 진지하게 예수님 믿고 천국 가고 싶다고 말하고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지 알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옆에 있던 친구들이 너 뭐 하는 거냐고 빨리 가자고 말하기도 하였지만 그 친구는 너네들 가만히 있으라고 자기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겠다고 말하고는 형제의 인도에 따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습은 너무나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세 명, 다섯 명 여러 사람들에게 전하면 그 중에 몇 명은 안 믿겠다고 거부하였지만 신기하게도 한두 명은 주변 친구들의 비웃음도 신경 쓰지 않고 진지하게 남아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겠다고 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이러한 모습들을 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저는 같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긴 하였지만 그렇게 잘 하지는 못하였고 처음에는 전도지 나눠주면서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한마디 하는 것이 고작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차츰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끝까지 전하게 되었지만 여전히 아무도 예수님 믿겠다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더운 여름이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저도 열매를 맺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 더운 여름날 왕십리역 엔터식스 앞에서 날도 덥고 이제 다들 마무리하고 돌아가려고 하는 길에 마지막으로 한 사람에게 전도지 나눠주면서 가야지 하면서 학생에게 복음을 전하였는데 그 친구는 강아지를 산책시키러 나온 것 같았습니다. 교회에서 왔는데 이거 읽어보시라고 전도지를 주었더니 자신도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럼 오늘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당황하면서 자신 없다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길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였더니 신기하게 가던 길을 멈추고 집중해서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저는 평소 때와 같이 저 친구도 전도지만 받고 바쁘다고 하면서 가던 길 가겠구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그 친구는 가던 길을 멈추고 진지하게 집중해서 복음을 끝까지 듣더니 자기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싶다고 말을 하여서 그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람은 사실 그 제가 열심히 한 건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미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너무나 마음밭이 착하고 좋은 상황이어서 쉽게 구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저로 인해 구원받는 사람이 있었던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뻤고 같이 나간 형제들도 크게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 후에 강현 형제와 영광 형제도 구령의 열매를 맺게 되면서 함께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고 감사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전도하러 나가면 그날 가장 많이 구령의 열매를 맺은 형제가 커피를 사는 문화가 있습니다. 정호 형제와 기영 형제가 워낙 열정적으로 복음을 잘 전하고 많은 열매를 맺다 보니 거의 두 형제가 전도 후에 커피를 사주면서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소망하기는 언젠가 하루는 그날 내가 제일 많은 구령의 열매를 맺어서 당당하게 같이 나간 친구들에게 커피를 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런 날이 오도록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사실 꼭 내가 잘하지 못해도 함께 나가는 것만으로도 주 안에서 진심으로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크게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도하면서 너무나 기뻐하고 감사했던 것 세 가지 마지막으로 나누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비록 열매를 맺지 못해도 내가 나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 그것 자체만으로도 우리 주님께서는 크게 기뻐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에 사도들은 자기들이 그분의 이름으로 인하여 수치당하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겨진 것을 기뻐하며 공회 앞을 떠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내가 길에서 조금 무시당하고 자존심 상하고 기분 나쁜 일이 생기더라도 예수님 전하는 것으로 인해 일어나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비록 열매 맺지 못해도 저 형제들이 복음 전하는데 조금이나마 격려가 되고 힘이 된다면 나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저 형제들이 복음 전하고 영혼들이 구원받을 때 하늘에서 너무나 기뻐하시고 행복해하시는 우리 주님의 얼굴이 눈앞에 선했기 때문입니다. 저 형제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 영접하고 구원받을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주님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크게 기뻐하시면서 하늘의 잔치를 여실지를 생각하면 저 역시도 기뻐하실 주님의 얼굴과 그 음성을 생각하면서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침례 요한이 말하기를 신부를 얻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그 음성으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나니 그런즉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정말 나의 마음에 진심으로 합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어, 너무나 기뻐하고 잔치를 베풀면서 행복해하실 우리 주님의 얼굴을 생각하면은 너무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어, 깊은 감동과 기쁨이 항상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부족한 저의 간증 끝까지 들어주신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드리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간증 마치겠습니다.